차형입니다. 오늘 미니가 한 대 들어왔네요. 이천십칠 년식 미니 컨트리맨입니다. 디젤. 이천십칠 년식인데 이제 칠만 한 사천 탄, 탄 차예요. 근데 이제 입고된 이유는 계기판에 배터리 경고등이 점등돼서 들어온 겁니다. 이제 배터리는 그 전에 이제 교환을 하고 오셨네요. 견인으로 이제 차가 입고가 된 거고요. 이제 원인을 보니까 이게 이제 그 벨트를, 벨트가 여기서 보면 여기도 올려놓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풀려져 있다는 얘기죠. 벨트가. 당연히 벨트가 이렇게 풀어지니 발전기가 발전을 하겠습니까? 안 하죠. 그러니까 발전기가 문제가 있든 아니면은 뭐 어떤 뭐 발전기에 대한 알피엠이 안 나오든 뭐가 문제가 돼서 발전기 전압이 십이 점 십이 볼트 밑으로 하강을 하니까 계기판에서 배터리 경고등이 들어온 겁니다. 찍으려고 잠깐 올려놓은 거예요. 자, 보면 뭐냐, 당연히 벨트는 이게 둥그러지면서 쓸리기 때문에 벨트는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벨트 교체할 거고요. 자, 이게 정상인 겁니다. 이게 이제 크랭크 축에 있어서 얘가 모든 벨트를 돌려주는 거거든요. 자, 이게 벨트가 여기 이제 보면 이게 벨트를 돌려주는 거예요. 얘가 뭐 파워 펌프도 돌릴 수 있고 에어컨도 돌릴 수도 있고, 그쵸? 발전기도 돌리고 여러 가지 돌리는데 원래 이렇게 조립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가운데가 이제 진, 진, 뭐야, 진동 댐퍼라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고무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본드로 발라져 있는데 얘가 회전을 하, 보자. 얘가 회전을 해요. 헛돌겠죠? 근데 얘가 어느 정도 안 좋으면 알피엠이 안 나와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경고등이 떴는데 배터리를 교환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더 심해지면 이런 식으로 뻥 떨어지는 겁니다. 이게 분리가 되는 거죠. 혼연일체가 분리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돌아가는데 얘는 안 돌아가죠. 벨트는 안 돌아가니까 당연히 발전기 알터네이터 알피엠이 안 나오니까, 그죠? 처음에는 알피엠이 안 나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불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그러다가 계속 이제 들어오면서 얘가 이제 분리가 되면 아예 발전기가 회전을 안 하니까 계속 들어와 있겠죠. 그러면 발전기가 만약에 나가게 되면은 전력 공급이 안 되니까 시동이 꺼진 현상. 그 다음에 시동이 꺼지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위험하겠죠. 아무래도 어떤 현상이냐면 브레이크가 안 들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경고등이, 배터리 경고등이 들어온다고 하면 빨리 카센터에서 점검을 받아야죠. 이거를 최대한 끄는 게 아니고 그냥 서서 견인하세요. 안 돼요, 선생님. 그리고 발, 저기 뭐야, 배터리 자체에도 충전이 안 되기 때문에 배터리도 교환할 수 있는 요지가 생기면 추가 비용이 발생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차량은 제가 댐퍼를 조립을 하고 벨트 조립을 해서 정상으로 작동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고 출고를 시킬 겁니다. 오늘의 목적은 뭐냐면 미니 컨트리맨 이천십칠 년식인데 칠만이에요. 그러면 내가 미니 컨트리맨인데 디젤이다. 미니인데 디젤인데 어? 칠만 킬로미터 나갔단 말이에요. 디젤인데. 그러면 칠만 킬로미터 정도 된 차량, 한 육만 된 차량부터는 제 이 영상 보시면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점검은 바퀴 탈착하고 카바 탈착해서 육안상으로 이 부위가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금이 많이 가 있거나 뭐가 안 좋거나, 그쵸? 보이겠죠? 여기 금, 이렇게 금이가 있죠? 금이가 있거나, 그쵸? 파손되거나 조금 그러면은 교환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지금 한번 다뤄보고 싶었고, 그래서 꼼꼼하게 이런 부분도 제가 봤을 때는 한 육만에서 칠만 사이에 됐다고 하면 꼭 확인해 보세요. 근데 전 차량이 전부 다 이렇게 파손되는 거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런 부분 또 비엠 정비하시는 분들 이렇게 유튜브 보시면서도 많이 이제 우리 정사들도 많이 보지만은 그래 그 차량 많이 그렇게 돼, 많이 그럽니다. 그래서 저, 종류는 애프터 제품도 있고 순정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부품 가격도 이제 물어보시는데, 애프터가 이 풀리 가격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 물어보니까는 사십만 원이 좀 더 넘어가요. 사십만 원 좀 넘어가고요. 애프터는 평균적으로 이십만 원이 좀 넘어갑니다. 부품 가격만. 이제 벨트는 이제 종류에 따라 틀리지만 대략 뭐 한 오만 원 안짝까지 않을까, 애프터로. 순정은 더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공임은 이제 제가 얘기 안 하는 거는 각자 알아서 손길과 뭐 청소를 할 거냐 상황에 다 틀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가 어떤 지역에 따라서 세도 틀리고, 그쵸? 내 건물 아닌 이상은요. 그런 거에 대해서 공임은 틀려지는 거니까 다 똑같지는 않다는 얘기죠. 그런 부분을 잘 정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이렇게 정비하고 잘 전압이 나오는지 확인한 다음에 저희가 출고를 할 겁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 재미난 거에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